세 번째 세계전쟁과 한국의 미래 역할을 예언한 프리메이슨의 고위직 인물을 소개합니다.
19세기 중엽 미국 남부에는 한 인물이 있었다. 알버트 파이크. 그는 남북전쟁 당시 남부연합장군으로 알려졌지만 정작 그의 이름이 더욱 유명해진 것은 그의 철학과 예언 때문이었다. 그는 전쟁이 끝난 뒤 미국 프리메이슨 조직의 최고위 계급인 스코티시 라이트 33도 직위에 올라 조직의 교리와 의식을 체계적으로 정리했다. 당시 대부분의 프리메이슨 문서들이 구전이나 단편적 인용에 의존하고 있을 때 파이크는 도덕과 교리라는 방대한 책을 통해 모든 상징과 의식, 그리고 그 철학적 의미를 기록했다. 이 책은 오랫동안 프리메이슨 회원에게만 배포되던 내부용 문서였다. 일반에 공개되기 시작한 것은 훨씬 뒤의 일이었고 그 후로야 비로소 세상은 그의 글을 다시 읽기 시작했다. 도덕과 교리는 단순한 교리 해설서가 아니다. 그 속에는 고대 종교에서 차용된 수비학, 오컬트 철학, 그리고 인간 영혼의 진화에 대한 암시가 담겨 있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책이 단순한 조직 운영 지침서가 아닌 고대 신비주의 지식의 계승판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루시퍼에 대한 언급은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루시퍼, 빛을 들고 오는 자여 라는 문장은 루시퍼를 단순한 악마가 아닌 진리를 알리는 존재로 보는 철학적 접근이었지만 이를 오해한 이들은 파이크를 사탄주의자로 규정했다. 그러나 이후 수십 년간 그의 이름은 조용히 묻혀 있었다. 프리메이슨이라는 단어가 음모론의 핵심 키워드로 떠오른 20세기 중후반, 사람들은 다시 그의 글을 들춰보기 시작했다. 특히 그가 1871년에 이탈리아 혁명가 주세페 마치니에게 보냈다는 한 통의 편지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면서 그의 이름은 다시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 편지에는 세 차례의 세계대전에 대한 묘사가 담겨 있었고 그것이 오늘날까지도 회자되는 예언의 시초로 여겨지고 있다. 현재 실제로 그 편지의 행방은 불분명하다. 영국 국립도서관의 비밀스러운 곳에 보관되어 있다는 이야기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것은 그 편지의 내용이 실제로 벌어진 전쟁의 양상을 너무도 정확히 묘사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는 사람들로 하여금 한 가지 의문을 품게 만들었다. 그는 단순한 철학자였는가? 아니면 진짜로 미래의 흐름을 알고 있었던가? 그가 남긴 글들 중 많은 부분은 상징으로 가득하다. 피라미드, 눈, 빛, 어둠, 33이라는 숫자, 그리고 천사의 언어.
이러한 상징은 후에 다양한 음모론자들에 의해 해석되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다. 그 중심에는 항상 알버트 파이크가 있었고, 그의 철학은 단순한 조직의 규칙을 넘어 세계사에 영향을 준 비밀 계획의 일부로 여겨지기 시작했다. 프리메이슨과 일루미나티를 구분하지 못하는 대중 사이에서 파이크는 자연스럽게 일루미나티의 고위 인물이라는 이미지로 확산되었고, 그의 글은 종종 세계 정세를 해석하는 열쇠처럼 여겨졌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남긴 편지 속 예언이라는 것이 다시금 주목을 받게 된다. 그 편지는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지금 2025년을 앞두고 이 예언은 더욱더 강한 힘을 얻고 있다. 다음은 그가 남긴 편지의 내용이다. 그는 전 세계의 충돌이 세 차례에 걸쳐 벌어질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전쟁은 이미 20세기 초중반에 현실로 나타났다. 그렇다면 아직 실현되지 않은 마지막 전쟁은 지금의 이란과 이스라엘 그리고 미국의 갈등과 관계 있는 것일까? 이제 우리는 그 예언의 내용을 직접 들여다봐야 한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짜 목적, 세 번째 전쟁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할 차례다.
세 번의 전쟁, 그리고 지금.
1871년 미국 남부의 한 서재에서 한 장의 편지가 쓰여졌다고 전해진다. 그 편지는 알버트 파이크가 이탈리아의 혁명가 주세페 마치니에게 보낸 것이며, 단순한 정치적 조언이 아닌 인류의 향후 수십 년을 예견하는 문서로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다. 그 내용은 놀랍도록 구체적이다. 그는 인류가 세 번의 거대한 전쟁을 겪을 것이라 말한다. 그리고 그 전쟁들은 단순한 국가 간의 갈등이 아니라 하나의 시대에서 다음 시대로 넘어가기 위한 거대한 계획의 일부라는 것이다. 그가 남겼다고 알려진 문장의 일부는 이렇게 시작된다.
첫 번째 전쟁은 영국의 제국주의와 독일의 민족주의를 충돌시킴으로써 발생할 것이다. 이 전쟁은 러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그 자리에 공산주의라는 씨앗을 심게 될 것이다. 그 씨앗은 다음 전쟁을 위한 기반으로 삼을 것이다.
이 예언이 전해지고 수십 년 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다. 오스트리아 황태자의 암살로 촉발된 유럽 각국의 동맹체계는 불과 몇 주 만에 세계대전을 불렀다. 결국 독일 제국은 패망하고 러시아에서는 재정이 무너졌으며 1917년에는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 레닌이 이끄는 소비에트가 탄생했다. 놀랍게도 이 모든 흐름은 파이크의 첫 예언과 맞아떨어진다. 그는 이어서 두 번째 전쟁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전해진다.
두 번째 전쟁은 독일의 급진 사상과 시오니즘을 대립시키는 방식으로 촉발될 것이다. 우리는 이 전쟁을 통해 유대인의 국가가 팔레스타인에 건국되도록 유도할 것이다.
그 전쟁이 끝나고 나면 중동의 땅에는 새로운 질서가 생겨날 것이다.
1939년 독일은 폴란드를 침공하며 제2차 세계대전의 막을 올렸다. 히틀러가 이끄는 이들은 인종주의를 앞세워 유대인을 향한 만행을 자행했고, 전쟁이 끝난 후 유엔의 결의에 따라 1948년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땅에 건국된다. 이 사건은 중동 지역의 갈등을 오늘날까지 이어오게 만든 핵심적 역사였다. 그리고 이것 또한 파이크의 두 번째 예언과 정확히 일치했다. 하지만 무엇보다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는 것은 세 번째 전쟁에 대한 그의 예언이다. 왜냐하면 그것만은 아직 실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 2025년을 목전에 두고 전 세계는 그 흐름의 경계선 위에 놓여 있다. 그의 편지에 따르면 마지막 전쟁은 이렇게 예언되어 있다.
세 번째 전쟁은 시오니스트와 이슬람 세계의 격렬한 충돌을 통해 발생하게 될 것이다. 이 전쟁은 유대교와 이슬람, 기독교까지도 삼켜버릴 혼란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국가의 구분은 무너지고 신념은 다시 쓰여질 것이다. 전쟁은 장기화되고 혼란은 극에 달할 것이다. 결국 그 끝에 우리는 새로운 질서를 세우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질서는 단순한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며 인류의 영혼 깊은 곳을 바꿀 새로운 틀이 될 것이다.
이 문장을 많은 사람들이 다시 들여다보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실제로 중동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2025년 이란과 이스라엘은 국지적인 충돌을 넘어선 상태에 들어섰고, 그 사이에 미국은 또 한 번의 개입을 암시하고 있다. 가자지구에서는 매일같이 공습과 반격이 이어지고 있고, 이란 내부에서는 이슬람 혁명 수비대가 최종 보복을 외치고 있다. 이스라엘은 대응을 넘어선 예방적 작전을 전개하고 있으며 주변 아랍국들은 연쇄 반응처럼 전선으로 흘러들고 있다. 이 갈등은 단순한 국가 간 전쟁이 아니다. 여기에는 종교, 민족, 역사, 그리고 운명이 얽혀 있다. 그리고 파이크가 말한 것처럼 이 전쟁은 단순히 무기와 군대의 문제가 아니라 신념과 가치관의 대격돌이라는 점에서 특별하다. 그렇다면 이 전쟁이 끝났을 때 과연 그가 말한 새로운 질서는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 그는 분명히 말했다. 국가의 구분은 무너지고 새로운 틀 속에서 모든 가치가 다시 정립될 것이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판도의 변화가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의 전환이라는 뜻이기도 하다. 이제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이 전쟁이 정말로 파이크가 말한 세 번째 예언의 실현인가? 그리고 그가 말한 새로운 질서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 것인가? 그는 그 부분까지 예언했을까? 놀랍게도 최근 프리메이슨 내부 문서 중 일부가 복원되면서 새로운 문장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그 문장은 그가 남긴 편지와는 별도로 후대의 고위 계승자에게 전달되었던 또 다른 형태의 기록이라고 전해진다. 그 기록 속에서 그는 세 번째 전쟁 이후의 세계에 대해 더욱 구체적인 힌트를 남긴 것으로 알려졌다. 그 새로운 예언은 이전보다 훨씬 직접적이고 상징이 적다. 특히 놀라운 점은 그 중심축이 더 이상 서양이 아닌 동방의 조용한 나라로 이동한다는 것이다. 이제 우리는 그가 남겼다고 알려진 세 번째 예언 이후의 미래에 대해 직접 들어볼 차례다. 그 문장들은 예언의 형식을 취하고 있으며 현재 세계 흐름과도 무시무시하게 일치하고 있다.
새롭게 드러난 문서, 동방의 나라를 향한 암시.
알버트 파이크가 생전에 남긴 유일한 예언은 1871년의 편지 하나뿐이라고 여겨져 왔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미국 남부 한 지역에 폐쇄된 프리메이슨 기록 보관소에서 그가 후계자에게만 남긴 또 다른 문서가 발견되었다는 이야기가 조용히 퍼지기 시작했다. 그 문서는 공식적으로 존재를 인정받지 않았지만 일부 프리메이슨 고위 인사들이 은밀하게 그 내용을 공유했다는 증언이 전해진다. 그 기록에는 세 번째 전쟁 이후의 세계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묘사가 담겨 있었다고 한다. 무엇보다 사람들의 관심을 끈 것은 그 문장의 흐름이 놀랍게도 지금의 2025년 상황과 어긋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제 우리는 그 예언이라 불리는 기록의 일부를 따라가 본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세 번째 전쟁은 신념의 붕괴로 이어질 것이다. 신은 침묵할 것이며 사람들은 혼란 속에서 서로를 의심할 것이다. 서방의 문명은 과거의 광휘를 스스로 부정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힘으로 질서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며 다시금 질서 너머의 질서를 찾게 될 것이다. 그때 바람이 지나간 땅에서 새로운 소리가 울릴 것이다. 칼과 강철이 아닌 고요한 강가에서 시작되는 작은 울림이다.
이 구절은 오랫동안 비유적 해석의 대상이 되어 왔다. 고요한 강가는 어떤 사람들은 일본이라고 주장했고 또 어떤 이는 티베트나 몽골이라고 해석했다. 그러나 최근 그 내용을 재분석한 프리메이슨 관련 학자들은 이 구절이 동방의 가장자리에 있는 반도 국가, 그리고 칼과 강철의 문명이 아닌 내면의 절제와 질서로 움직이는 작은 나라를 지칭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는 예언을 이렇게 이어갔다고 한다.
그곳은 오래전부터 침묵을 강요당한 자들의 땅이다. 그들은 수많은 전쟁의 현장을 지나오며 살아남았고 외세의 발 아래에서도 자신의 정신을 지켜냈다. 산과 바다로 둘러싸인 이 반도는 한때 세계의 변방이었으나 결국 중심으로 회귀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대대손손 흐름을 인내했고 그 인내는 마침내 시간의 흐름과 일치하게 된다. 그들은 질문을 하지 않고 관찰했고 판단하지 않고 기다렸으며 이제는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이 구절은 단순한 철학적 표현이 아니다. 그는 분명히 대대손손 외세의 발 아래 산과 바다로 둘러싸인 반도라는 표현을 통해 특정 지역을 지목하고 있다. 이 조건에 부합하는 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많지 않다. 그리고 많은 해석자들은 이 대목에서 대한민국, 한반도, 한국인이라는 단어를 조심스럽게 꺼내기 시작했다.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우리가 설계한 이 흐름은 전체를 위한 것이다. 개인은 알 수 없고 나라는 설명할 수 없으며 조직은 통제할 수 없다. 그러나 큰 흐름은 이미 결정되어 있다. 그것은 돌이킬 수 없고 누구도 그 흐름을 거스를 수 없다. 우리가 준비한 세 번째 대격동은 새로운 중심을 만들기 위함이며 그 중심은 이제 서쪽이 아닌 동쪽에 있다. 고요한 나라. 불꽃을 사용하지 않고도 뜨거운 마음을 간직한 이들의 나라. 그곳이 질서의 새로운 축이 될 것이다.
이 구절을 접한 일부는 의문을 가졌다. 정말 그가 19세기 미국에서 이런 문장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일까? 하지만 그와 동시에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가 처한 지정학적 상황, 기술의 발전 수준, 그리고 세계적 관심도를 고려할 때 이 말이 전혀 허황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도 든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직접 남긴 말 중 다음 구절이 최근 다시 주목받고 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계획했다. 예기치 않은 것조차 흐름의 일부이다. 그 안에서 허락되지 않은 것은 없다. 우리는 종이 위에 혼돈을 설계했고 그 안에서 움직이는 이들은 그것이 자유라고 믿을 것이다. 그러나 큰 구조 안에서 모든 것은 이미 선택된 경로를 따라가고 있다. 예외는 없다. 이 질서는 완성된다.
이 문장은 마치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의 세계가 거대한 설계도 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한다. 2025년 이 예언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내용 속에서 묻는다. 정말로 이 모든 것이 계획된 것이라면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가? 그리고 그가 말한 질서의 중심은 지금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있는가?
예언의 실현, 한국과 질서의 교차점.
알버트 파이크가 세 번째 전쟁 이후 세계의 질서가 동쪽으로 옮겨진다고 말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현실적 가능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고요한 나라, 침묵 속에서 견뎌낸 자들, 불꽃 없이 뜨거운 마음을 지닌 이들이라는 모호한 표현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의 말은 상징에 불과하다는 해석이 지배적이었다. 지금 이 순간 한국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자리에 놓여 있다. 군사적으로는 세계 6위권 안에 드는 방위력과 자체, 미사일 개발 기술, 원자력 잠수함과 같은 전략자산 보유가 현실이 되었고, 경제적으로는 반도체, 2차 전지, 인공지능 기술을 중심으로 전 세계 핵심 공급망의 한 축을 이루고 있다. 문화적으로는 K-콘텐츠와 K문화가 미국과 유럽의 젊은 세대들에게까지 뿌리내렸으며, 이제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화 전파의 흐름으로 인정받고 있다. 그리고 지정학적으로도 한국은 매우 독특한 위치에 서 있다. 북쪽으로는 핵무기를 보유한 북한이 있고, 그 뒤에는 중국과 러시아라는 초강대국이 있다. 남쪽으로는 미국, 일본과의 안보 동맹이 있으며 그 사이에서 갈등과 협력을 동시에 조율하고 있다. 이 모든 외교적 관계 속에서 한국은 과거처럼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의 균형추로 작동하고 있다. 이러한 현실은 알버트 파이크가 남겼다는 예언의 흐름과 너무도 자연스럽게 맞물려 있다. 그는 칼과 강철이 아닌 내면의 질서로 움직이는 나라라고 표현했다. 이는 단순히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다. 진짜 힘은 혼란의 시대에도 무너지지 않는 사회의 내구성, 신뢰 기반의 민주주의, 교육 수준, 그리고 국민의 의식에서 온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그 조건들을 갖춘 극히 드문 나라 중 하나다. 더불어 그는 대대손손 흐름을 인내해온 자들이라고 표현했다. 한반도는 수백 년간 외세의 침탈과 내전을 겪어왔고, 분단이라는 현실 속에서 아직도 완전한 국가 통합을 이루지 못한 유일한 분단 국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무너짐 없이 오히려 내면의 역량을 축적해왔다. 그리고 이제 그 축적된 힘이 외부의 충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의 기반이 되어가고 있다. 알버트 파이크의 예언은 그동안 세계 질서를 주도해온 가치체계, 즉 자본, 확장, 지배 중심의 체계가 이제 전환점에 이르렀다는 것이다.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우리는 모든 것을 계획했다. 그것은 완벽하지 않지만 완성된다. 불확실한 길 속에서도 흐름은 일정하다.
인간은 때로 흐름을 벗어나려 하지만 결국에는 예정된 자리로 돌아온다.
2025년 한국 미래 예언이 의미하는 것.
지금까지 우리는 알버트 파이크라는 인물을 통해 세계의 흐름을 꿰뚫는 하나의 예언적 시선을 따라왔다. 그가 남긴 문장은 시대를 초월해 오늘날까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으며, 그가 묘사한 세 번의 전쟁은 실제 세계사에서 거의 그대로 실현되고 있다. 제1차 세계대전은 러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제2차 세계대전은 이스라엘의 건국으로 이어졌으며, 그가 말한 세 번째 전쟁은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그리고 미국을 중심으로 한 중동 전선에서 서서히 현실화되고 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 전쟁 이후의 흐름에 대한 그의 통찰이었다. 그는 분명히 말했었다. 서구의 문명은 스스로의 광휘를 부정하게 될 것이며 새로운 질서는 동쪽에서 시작된다고. 그는 특정 국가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그가 남긴 상징과 문장 그리고 고요한 나라에 대한 서술은 지금의 한국이라는 공간과 맞아떨어진다. 이제는 누구도 이 흐름을 무시할 수 없다. 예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시대의 구조를 읽어내는 또 하나의 언어다. 그리고 그 언어는 지금 이곳 대한민국이라는 현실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질문해야 한다. 우리는 이 흐름의 끝에서 무엇을 마주하게 될까? 그리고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어떤 역할을 부여받은 존재일까? 2025년 우리는 한국이라는 땅에서 예언의 중심을 마주하고 있다. 한반도는 더 이상 변방이 아니라 세계 질서의 전환점에 서 있는 진짜 중심축이 되고 있다. 알버트 파이크의 오래된 예언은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와 정확히 맞닿아 있는 것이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스터리 코리아였습니다.